얘들아 안녕. 난 너희들의 친구 헐크야. <laughs> 자, 오늘은 어마무시한 내용을 가지고 왔어. 시험에 너무너무 잘 나오는 내용이고 대박 대박 스킬을 알려줄 테니까 꼭 본인 걸로 만들도록 하자. 일단 개념 정리를 하고 문제를 풀도록 할게. 제목이 뭐냐면 바로 미적분의 기본 정리야. 미적분의 기본 정리. 용어가 옛날에는 또 정적분의 기본 정리였는데 용어가 또 바뀌었어. 미적분의 기본 정리. 이거 대박이야 이거. 꼭 좀 기억해. 수능 시험에서 많이 나왔어. 뭐냐면 우리는 정적분을 배웠는데 A서부터 B까지 여기 바로 도함수가 들어가 있는 거야. 도함수가. 한 번만 따라갈까? 도함수의 정적분은 그렇지.
도함수의 정적분은
도함수의 정적분은 얘를 갖다가 적분하면 이제 에프엑스가 나오겠지?
네.
요를, 요걸 적분하면 바로 부정적분이 에프엑스가 될 거란 말이야. 맞니? 여기 에프엑스가 딱 되면서 바로 정적분이니까 A에서부터 B까지거든? 그럼 요걸 대입하면 위를 대입하면 뭐가 될까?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되겠지?
네.
바로 얘는 뭐야? 에프비는 함수값이잖아. 어, B를 집어넣은 함수값에서 A를 집어넣은 함수값을 뺀 거잖아. 그게 바로 아 함수값의 차이란 말이야. 함수값의 차이. 바로 함수값을 여러분들이 뭐 한 거다? 뺀 거다 그 말이야. 차이다 그 말이야. 어, 위에서 아래로 뺀 거란 말이야. 뭐가? 바로 도함수의 정적분이. 얘가 도함수잖아. 알겠지? 도함수를 정적분하면 부정적분의 함수값의 차이다 라고 기억하란 말이야. 이 대박이야 여러분 이게. 이 미적분의 기본 정리가 이 대박입니다. 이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어떻게 푸나 보는 거야. 이게 중요한 게 이렇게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가는 것도 중요하단 말이야. 어쨌든 요거 좀 기억하시고 많이 연습시켜 줄 거예요. 내가 많이. 그럼 일단 우리는 이천삼 년도에 출제됐던 수능시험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딱 두 문제만 보여주고 또 다음 시간에 음, 이미 출제됐던 다른 문항들로 보여줄 테니까 너무 많이 풀면 깝깝해. 그래서, 그래서 <laughs> 두 문항만 딱 풀도록 할게요. 삼 차 함수가 주어져 있습니다. 삼 차 함수가 주어져 있어요. 삼 차 함수가 주어져 있는데 원래 함수는 뭘 따지는 거야? 증가냐 감소냐를 따지는 거죠. 근데 여기 뭐가 나와 있냐면 극대값 극소값 얘기가 나와 있지?
네.
그리고 요 안에는 누가 들어가 있어?
F 도함수.
F 다시 도함수가 들어가 있지? 아, 우리는 알고 있잖아. 도함수가 들어가 있네. 게다가 뭐까지 붙였어? 절대값까지 붙였지?
네.
도함수는 뭘 따지는 거냐면 양이냐 음이냐를 따지는 거잖아. 맞니?
네.
도함수가 뭐냐면 접기인데 접선의 기울기인데?
우리 배웠죠? 도함수는 접선의 기울기인데 접선의 기울기는 양인지 음인지를 따지는 거야. 원래 함수에서 원래 함수에서 양인지 음인지를 따지는 거야. 접선의 기울기가. 근데 어디서 어디까지 적분하래요?
영, 삼, 영에서 삼까지.
영에서 삼까지 적분하랬죠? 근데 보세요. 여러분 보세요. 여기가 일까지다? 영에서부터 일까지인 접선의 기울기가 어때요? 접선의 기울기가.
증가.
아, 증가라고 그러면 안 되죠. 아, 큰일 나지. 에프엑스가 증가. 아! 으아! 도함수는 양음을 따진댔잖아. 영에서 일까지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 아니에요?
맞아요.
그쵸? 양수니까. 아, 영에서부터 일까지는 영에서 일까지는 양수니까 그냥 나오겠지. 그 얘는 그냥 나온단 말이야. 하, 맨날 잘하던 학생인데 오늘 갑자기 약 먹고 왔는지 실수한 겁니다. 그 다음에 보세요. 일에서부터 삼까지는 일에서부터 삼까지는 기울기가 뭐예요? 접선의 기울기가 뭐예요?
마이너스.
음수죠?
네.
음수면 절대값 밖으로 나올 때 그냥 나와, 마이너스 붙여나와?
마이너스 붙여.
마이너스 붙여나와야죠. 마이너스 붙여서 일에서부터 삼까지 f 다시 x dx 맞아요?
네.
대박이야. 여러분 대박이에요. 보세요. 영에서 일까지 f 다시 디엑스죠. 따라해봐. 도함수의 정적분.
도함수의 정적분.
아까 했잖아. 좀 전에 했잖아. 도함수의 정적분 했죠?
네.
도함수의 정적분은 부정적분의 함수값을 위에서 아래로 뺀 거라고 그런 거 기억나요? 좀 전에? 도함수의 정적분은 부정적분의 함수값 위에 집어넣은 거에서 아래 집어넣은 거 빼라고. 됐죠? 그 다음에 얘는요. 마이너스 넣어버릴까? 한 적 있죠?
네.
마이너스를 안으로 집어넣으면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꿀게. 플러스로 바꾸면 얘 어떻게 하면 돼요?
바뀌어요.
그렇지. 위아래 바꾸면 되죠? 그러면 이걸 또 정적분하는 거지?
네.
그럼 이거 정적분하면 뭐 집어넣은 거에서?
삼 집어.
아! 삼자! 아! 도함수의 정적분은 위에서 아래잖아. 아, 오늘 왜 그래요? 약 먹었니? 에프 일 빼기 에프 삼 맞아요?
네.
그래, 위에서 아래로 빼기로 했잖아. 다시 도함수의 정적분 어떻게 한다고요?
위에
부정적분의 함수값을 위에서 아래로 대입해서 빼라고. 괜찮니?
네.
Game over. 에프 일. 자, 눈으로 봐. 에프 일 얼마입니까?
일.
일. 에프 영 얼마입니까? 에프 영.
영. 사.
아하! 에프 영 얼마입니까? 에프 영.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마사. 그럼 얘 뭐로 바뀌어요?
플러스
플러스 삼. 에프 일 얼마입니까? 에프 일 또 일.
일.
에프 삼 얼마야? 에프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그럼 뭐로 바뀌어?
플러스 삼.
플러스 삼. 그럼 다 더하면 얼마입니까?
팔.
팔.
와.
으아, 대박 아닙니까?
아. 와.
이해돼요?
네.
아, 대박이죠. 할 수 있어요? 자, 이제 하나 더 보겠습니다.
네.
하나만 더 보고 갑니다. 자, 이 번 문제 보게요. 언제 나왔어요? 이천 몇 년도?
십육 년.
십육 년도 수능 문제예요, 여러분들. 이 대박입니다. 보세요, 진짜로. 이천십육 년도 수능 문제인데 수능 시험이 얼마나 아름다운 문제인지를 보여주는 기가 막힌 문제예요. 그냥 따라와 보세요. 문제를 내가 그냥 앞에서부터 읽어 나갈게요. 하... 앞에서부터 읽어 나갑시다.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안 지워지냐 이게. 하, 너무 지저분하다.
가봅니다. 여러분 보세요. 두 다항함수 에프지에 대해서 요거. 야, 대박이다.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집어넣은 다음에 요 앞에다 마이너스를 붙였어. 요건 기억해놓으세요. 이게 이걸 우리 무슨 함수라고 불러요? 이걸 기함수라고 부릅니다. 모를 수 있어요. 기함수라고 쓰세요, 여러분. 얘는 아, 이거 외워버려. 얘는 바로 기함수라고 부릅니다. 기함수. 아, 기함수구나. 그 다음에 어? F는 기함수인데 얘는 뭐예요? 그냥 그냥 마이너스 집어넣은 거랑 똑같은 거지? 얘는 여러분 우함수라고 부릅니다. 우함수. 우함수. 들어봤어요?
네.
기함수는 무슨 대칭?
홀수 대칭.
어...
원점 대칭.
원점 대칭, 원점 대칭. 홀수 차수, 원점 대칭. 그 다음에 우함수는 무슨 대칭?
Y축 대칭.
Y축 대칭. 짝수차 맞아요?
네.
맞아요? 아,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걸 배운 적 있죠? 홀수는 기함수인데 적분하면 뭐다?
영이다.
영. 헐크가 만든 말이에요. 그 다음에 우함수는 짝수차인데 적분하면 몇 배 된다?
두 배.
두 배. 그래서 홀기형 우짝둘. 알겠죠?
네.
네, 만든 말이에요. 홀기형 우짝둘. Satisfied 하고 있어요. 알겠죠? 이렇게 갑니다. 여러분 보세요. 얘가 무슨 함수야? F가. 기죠?
기함수. 네.
얘는 무슨 함수예요?
우함수.
우죠? 그럼 물어볼게요. 홀수랑 짝수랑 만났어. 쉽게 생각해봐. 홀수 차수랑 짝수 차수가 만났어. 그럼 홀수예요, 짝수예요?
짝, 홀수.
홀수죠?
네.
홀수니까 H는 무슨 함수인 거야? 홀수랑 짝수랑 만나면 홀수라며. 그럼 무슨 함수? 기함수죠, 기함수죠. 기함수 맞아요?
네.
맞지? 알아도? 기함수랑 우함수랑 만나면 기함수예요. 갑니다.
네.
물어볼게요. 자, 이거 물어볼게요. 여러분, x 플러스 오는 기함수예요, 우함수예요? x 플러스 오는 기함수일까, 우함수일까?
기함수.
아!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이 세상엔 기함수도 우함수도 아닌 게 더 많아. 홀수만 있으면 기함수고 짝수만 있으면 우함수거든? 근데 같이 있으면 아무것도 아니야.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x제곱 더하기 x는 기함수도 우함수도 아니야. 근데 얘만 봤을 때 우함수, 얘만 봤을 때 기함수, 그렇게 되는 거야.
기.
그러니까 얘를 찢어야 되는 거야. 찢어. 일단 찢어, 찢어. 이거, 이거 보입니까, 이거? 이거 보여요?
네.
이거 하면 우기 생각하기로 했잖아.
네.
그러니까 찢어봐, 찢어봐, 찢어봐. 어디서 어디까지는? 마이너스 삼에서 삼까지는 x에 h 다시 x dx 맞아요?
마이너스
그 다음에 한 번 더 더하기 오에다가 integral 마이너스 삼에서 삼까지 h 다시 x 맞아요?
네. 네.
이걸 더했더니 얼마가 나왔대? 십이 나왔댔지?
네.
야, 여러분 H가, H가 기함수였죠.
네.
그럼 기함수는 홀수 차지.
네.
그걸 미분했지.
네.
그러면 홀수를 미분하면 뭐가 돼?
짝수요.
짝수가 되겠지. 얘는 우겠죠, 우.
네.
우 맞아요?
네.
근데 우가 또 X를 만났어.
홀수.
그 홀수 되는 거 맞아요? 홀기 영.
영.
다시 홀기 영.
영.
그러니까 얘는 적분하면 뭐가 될까요?
영.
영이지. 대박이네. 크, 적분하면 영 맞아요?
네.
이거 수능 문제예요, 여러분. 수능 문제 어려운 거야. 사 점짜리야. 이십 번 문제. 맞아요?
네.
얘는 영이죠? 얘는 얘는 H 다시 무슨 함수예요? 우함수죠?
네.
H가 기였는데 미분한 거 우함수지? 우함수는 몇 배 하기로 했어?
두 배.
두 배. 그럼 이거 영으로 고친 다음에 두 배 하면 이거 뭐로 바뀌어요?
십.
십으로 바뀌겠죠? 그럼 여기 있는 십이랑 여기 있는 십은 약분이 될 수 있지?
네.
그럼 결국 이거, 이게 얼마인 거야?
일.
이게 일 맞아요?
네.
맞니? 또 나왔다. 따라해봐. 도함수의 정적분.
도함수.
또 나왔어.
정적.
도함수의 정적분.
도함수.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적분해요.
부정적분해. 부정, 이거 부정적분, 부정적분 뭐야? H 삼 빼기 H 영 맞니?
네.
아, 지금 몇 번째야? 도함수의 정적분은 부정적분의 함수값을 위에서 아래로 빼랬잖아. 그럼 얘가 얼마란 얘기야?
일.
일이란 얘기죠? 근데 아까 우리 처음으로 돌아가자. H는 무슨 함수였어?
기함수.
기함수는 무슨 대칭이라고?
일. 원.
원점 대칭이라고. 원점 대칭이란 말은 그림이 어디를 지나고 있어?
영.
영 콤마 영을 지나고 있지? 그러니까 얘가 얼마인 거야?
영.
영인 거지? 우리 아직 문제도 안 읽었지? 이제 문제 읽자. 문제 읽자.
H.
문제 뭐 구하래?
H 삼.
에이치 삼. 근데 하다 보니까 뭐가 나왔어?
일.
에이치 삼 얼마?
일.
일. 완벽한 구조의 시험이지. 됐니?
네.
수능은 이렇게 풀리는 겁니다. 알겠죠? 그럼 여기서 배우는 건 뭐야? 다시 우함수는 Y축 대칭, 우짝둘, 기함수는
도함수는 Y축 대칭. 짝둘. 기함수는
원점 대칭, 홀기영!
원점 대칭. 절기형.
알겠지? 그 다음에 마지막 도함수를 정적분하면 부정적분의 함수값을 위에서 아래로 대입해서 빼라. 알겠죠?
네.
헐크와 함께 일 등급을 향하여 오늘도 달려갑시다. 으아!
누굴 만나도 so so 혼자인 것도 so so 설레이지도 나쁘지도 않은 기분 감을 잃어가 점점 사랑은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기억도 잘 안 나.